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채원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아르고 코인 종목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구백오십 원, 저가는 백구십 원입니다. 현재 아르고 코인은 구백오십 원을 최정점으로 지금 최저가 이 백구십 원까지 팔십 퍼센트 이상의 폭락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육십팔 퍼센트 하락은 어제가 대비 하락률이고요. 오늘 구백오십 원을 찍고 하락을 비교해 보시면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렇게 폭락이 이어지고 있는 이유와 현재 이렇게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고점에 많이 따라 들어가셨던 분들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실 텐데요. 어떻게 탈출을 해 나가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해당 링크 하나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이런 아르고 코인 지금 실시간 대응을 위한 빠르고 정확한 자료와 함께 대응 자료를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세가 급변하는 움직임에서는 그만큼 발빠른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링크를 통해서 이런 아르고 코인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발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무료 자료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대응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만 받기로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아르고 코인이 이렇게 연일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을까요? 바로 생태계 합병입니다. 지금 이 아르고 코인이 알파쿼크와 지금 생태계를 통합한다라고 하거든요. 그 움직임으로 인해서 지금 엄청난 호재를 잇고 상승력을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코인 시장의 호재가 어떤 게 있죠? 바로 시장의 rebranding과 이런 생태계 합병, 그리고 신규 상장, 이러한 재료들이 상승 재료로 지금 이어가는 부분인데, 아르고 코인이 지금 현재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던 부분은 전체적인 우리 코인 시장이 어땠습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거래대금 보시면요. 아르고 코인은 지금 일조 원을 넘어서 주는 부분이 터져주고 있지만 다른 코인들은 그에 비해 거래대금이 적습니다. 지금 비트코인만 보시더라도 지금 거래대금 보세요. 천억 수준으로 지금 나와주지 않고 있거든요. 즉 거래대금이 많이 줄어들어 있는 시장이다. 약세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약세장에서는요, 이런 강력한 호재가 나와주면 이 모든 자금들이 어디로 쏠리게 된다? 이 아르고코인과 알파쿼크, 이런 호재가 가진 종목에 지금 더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아더코인, 스트라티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코인 종목들 지금 호재가 있어서 올라갑니까? 아닙니다. 현재 이런 거래 대금이 줄어들면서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완벽한 바닥 구간에 있는 코인들 세력들이 지금 그만큼 자금으로 끌어올리고 순환 펌핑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들은 전반적인 약세장에서 세력들 역시 수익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로 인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과하게 펌핑을 만들어준 뒤 개인들 매수 유도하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폭락을 이어가는 전략으로 지금 세력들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르고코인 지금 강력한 호재로 인해서 연일 상승력을 가져갔던 부분이었고 중요한 라인들을 모두 돌파시켜주면서 지금 끌어올려줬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연일 과매수 구간 영역에 진입을 했었거든요. 알에스아이 지수 백 수준까지 지금 도달한 부분이었습니다. 엄청난 과매수 영역에 있으면서 지금 고점 신호가 연일 나와줬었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 추가적으로 올라가니까 사람들 심리 어떻게 돼요? 더 올라갈 건가 보다 하고 여기서 더 많이 따라 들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세력들은 이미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했던 정황들이 나타났어요. 지금 지난 시간에도 보시면요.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졌냐면 여기 아래 지표 보시면요. 오비브이라고 하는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큰 돈과 큰 물량이 들어온 걸 표시하는 선인데요. 큰 돈과 큰 물량을 표시하는 선이기 때문에 즉 세력 지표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면 지금 생태계가 지금 합병을 한다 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다? 아르고코인 지금 바닥 구간에서 지금 이 완벽한 바닥, 이제 세력들이 조금씩 물량을 장악하면서 펌핑을 만들어주거든요. 이전부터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고 있었는데 최근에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졌다? 생태계 합병이 통합이 만들어지면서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해당 여기 부분부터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닥 구간에서부터 계속해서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서 차근차근 끌어올려줬던 단가가 바로 여기 부분이에요.
즉 세력들은 이미 여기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거의 매집을 했던 부분이었고, 그로 인해서 물량을 장악하고 나면요, 조금의 수요가 몰리더라도 가격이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부터 급변하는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줬던 부분이었고, 어디 구간부터 지금 개인들이 유입되기 시작했다? 바로 여기 지점입니다. 해당 여기 지점부터 계속해서 개인들의 물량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었어요. 여기를 넘어선 지점에는 어때요? 지금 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로 전고점을 넘어선 부분입니다. 전고점을 넘어서 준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구백오십 원까지 폭등의 움직임을 만들어내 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걸 넘어서게 되면 어떤 심리가 발생한다? 전고점을 넘으면 그 위로는 매물대가 없습니다. 누구든 수익을 가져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지금 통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세력들은 연일 상승력을 만들어주면서 급등을 만들어줬고, 사람들에게는 어떤 심리를 줬다? 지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를 만들어줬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세장이 보여지는 움직임에서 이 아르고 코인으로 많은 수익을 보겠다라는 심리가 발동하면서 더 투자 수요가 폭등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더 많이 들어온 지점이 바로 여기 부분이었을 겁니다. 세력들은 단번에 폭락으로 인해서 그동안 차근차근 올려왔던 이 구간에서 엄청난 폭리를 잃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폭락이 나와주고 나서 세력들이 수익을 다 먹고 빠져나갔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끝이라고 생각하시겠죠? 전혀 아닙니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오비브이라고 하는 세력 지표, 지금 세력들이 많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지금 어떻다? 지금 일반적인 단기적인 물량만 지금 털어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전체 물량을 다 털어낸 건 아닙니다. 즉 어느 정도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아직까지 남아있는 바 다시 한번 추가적인 폭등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이 기대감만으로 상승력을 만들어내줬거든요. 아직까지 합병 소식이 만들어지지 않았던 부분입니다. 여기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이제 두 프로젝트는 이제 새로운 생태계로 통합될 예정이며 신규 토큰인 하우스파티 프로토콜을 발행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즉 아르고와 이 알파쿼크의 토큰은 사라지고 이 토큰을 인해 신규 토큰으로 swap이 진행이 된다. swap이라는 건 전환을 말합니다. 이 아르고 코인을 이 하우스파티 프로토콜 토큰으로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즉 실질적인 재료 소멸이 나오지 않았다. 신규 발행 토큰이 나와주게 된다면요, 이 스왑으로 인해서 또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기 따라 들어가셨던 분들 지금 현재 추가적인 하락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확실한 움직임에서 바닥 구간 이 지점을 통해서 신규 진입이나 지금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 바닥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평균 단가 낮춰가는 움직임 가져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 고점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간다면 수익을 크게 극대화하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평균 단가는 낮춰 놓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펌핑이 나와줬을 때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셔야 된다라는 거죠. 현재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세력들은 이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했고 평균 단가가 여기 하단 어디 라인이냐면 장기 이평선으로 보셨을 때 백육십 원 선 해당 여기 아래로는 내려가지 않도록 받쳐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한번 개인들을 털어내고 수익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 바닥에서 매집하는 움직임들이 만들어질 거거든요. 이미 재료 소멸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보고 지금 바닥에서 매집하는 흐름 만들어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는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가격보다 추가적인 하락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섣불리 추가 매수 이런 움직임 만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확실한 눌림목, 이 바닥 구간에서의 들어가는 비중과 매수 단가 모두 확인하면서 발빠른 대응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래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를 통해서 무료 자료 신청 가능하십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자료와 대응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방 참여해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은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만 받기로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